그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나타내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다라는 이야기예요. 아멘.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축복 형통받고 예수님을 닮아가려 그러고 죽고 나면 천국 가겠다고 그럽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누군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가 마지막 아담의 모형인지, 형상, 아들됨, 직분 한번